오늘은 김장배추 심는 날입니다. 어, 밭 정리를 대충 해놨어요. 이거 하는 것도 엄청 힘듭니다. 아침서부터 풀 뽑고 열무도 심고, 열무가 아니라 무지요, 무. 그리고 올해 고추 가격, 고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원래는 이거 뽑아버리는데 제가 그냥 조금이라도 딸라고 안 뽑았습니다. 올해 고추가 이만 원이 넘네요, 한 근에. 작년에는 만 원, 만 천 원, 비싸야 만 삼천 원이었는데 올해는 싸야 이만 원이에요.
배추, 김장 배추를 심으려고 하는데, 모종은 이제 이렇게 사왔어요, 오늘. 아, 장날이라서 오일장이에요. 그래갖고 사왔습니다. 어, 백다섯 개, 백다섯 개, 백이십 개짜리가 있고 백오 구짜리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그 감자 심었던 자리인데, 에, 그동안 방치했더니 풀이 엄청나게 많이 자랐습니다. 에, 풀을 제거하지 않고 그냥 하면은 배추 성장이 더딜 뿐 아니라 풀이 어마어마하게 자라요. 이 풀이 생명력이 워낙 강해서 가급적이면 풀을 제거할 때는 뿌리까지 싹 제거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제거해서 버려야 돼요. 한 군데 모아놨다가 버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옆에 놔두면 얘네들이 또 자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밭을 싹 갈아엎고 거름을 뿌린 다음에 이제 그 위에다 거름을 뿌린 다음에 밭을 싹 같이 갈아엎어 갖고 거름이 밑으로 들어가게끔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뚝을 만들고 거의 이제 다 심어야 돼요. 여기 있는 밭 전체에다, 저쪽은 이제 벌써 무를 심어 놨는데, 김장무를 심어 놨는데, 이제 사이사이에서 싹 다 심을 겁니다. 그래야 이제 죽는 애들이 있어요. 크지 않고 죽는 애들이 있으니까 얼추, 그러니까 백 개 심으면 한 육, 칠십, 육, 칠십 개 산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한 삼십 퍼센트는 죽는다고 보시고 이십, 삼십 퍼센트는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거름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비료는 아침에 제가 다 뿌려놨어요. 근데 비료 뿌리고 한 이, 삼 일, 일주일 있다 해야 되는데 저희 늦은 것 같아서 그냥 심으려고요.
예, 팔월 한 하순 이쯤에 김장배추를 심어요. 글쎄 해마다 양념값이 비싸면 배추값이 싸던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래도 예, 밭을 놀리기가 아까우니까 음, 김장배추를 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거의 다 흙으로 엎고 있습니다. 이 밭이 크면 이 매는 걸로 기계로 해주는데 조그마니까 그걸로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일일이 삽으로 이렇게 하니까 정말 힘들어요. 이쪽은 다 끝낸 상태예요. 이쪽도 지금 저 안쪽으로는 무를 심었어요. 고추는 다 살려놨습니다. 그냥 고구마 밭이고 몇 평 안 되는데 정말 하기 힘들어요. 이게 배추를 심으면 이 꼬다리가 계속 썩어서 왜 그런가 했더니 또 이런 약도 있다네요. 오늘 와서 사왔어요. 이것도 이렇게 뿌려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골을, 골 내기 전에, 두둑하고 골을 내기 전에 저걸 이렇게 땅에다가 먼저 뿌려줍니다. 그러니까 그래야 밑둥아리가 안 썩는데요. 이게 배추만 뿌리는 게 아니라, 어, 무도, 무 심은 데도 같이 뿌려줘야 된대요.
무도 뽑아요.
그래야 저쪽은 지금 뿌리는 쪽은 저쪽은 무를 심었는데, 어, 이게 무도 뿌리가 썩지 말라고 이게 같이 뿌려주는 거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김장무 하실, 심으실 때, 아, 요거를 같이 이렇게 뿌려주시고,
또 이걸 심어야 배추 무가 벌레를 안 먹는데요. 이것도 토질에 뿌려주는 거예요. 이 파도 이걸 안 뿌려주면 파에 이렇게 지, 지렁이처럼 거어가는 그런 병이 백벌백중 생기더라고요. 이것도 뿌리겠습니다.
요게 한 육천 원?
육천 원.
이렇게 아, 세 고랑을 냈습니다. 둑 세 개하고 고랑하고 해서, 아, 배추는 이 둑이 너무 뾰족하면 안 돼요. 아, 여기가 너무 뾰족하면 안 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이쪽 세 군데, 이제 이쪽하고 사이사이에 사이사이에 해야 돼요. 여기 집사람 저기 있는데 저쪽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해도 꽤 많이 심어요. 이게 적은 것 같은데 심어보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작년, 재작년 뭐 계속 여기서 저희가 심었는데 잘 되는 해가 있고 또 안 되는 해가 있더라고요. 근데 평균적으로 한 백이십 개 심으면 한 육십, 칠십, 칠, 팔십 개? 한 팔십 개 정도는 무난히 수확을 하는 것 같아요. 배추를 심는 요령은 모종을 먼저, 어, 간격별로 놔줍니다. 그리고 이제 다 놓으면, 어, 이렇게 하나씩 심으면 돼요. 음, 배추 크는 거를 감안해서,
이, 삼 센티미터.
어, 보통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떨궈야 돼요. 그래야지만, 예, 배추가 서로 엉키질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어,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심을 곳에다 자리를 놔주고 그 다음에 심으면 빨라요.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해서 꾹 한번 눌러줘.
여기도 다 만들었고요. 어, 벌써 다 심었네요. 저쪽 이렇게 쫙. 그래서 이렇게 심고 나면 이제 김장할 때쯤에 얘네들 다 커요. 선수입니다. 선수. 아주 잘 심어요.
육 년 차인데?
다 심고,
우린 텃밭이니까 물을 줄 수 있지.
어, 물을 줘, 주면 좋아요.
그래서 어, 물은 햇빛 있을 때 주면 안 되고요. 햇빛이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주면 좋습니다. 백다섯 개를 심었으니까
팔십 퍼센트는 수확할 수 있어.
팔십 퍼센트 정도면 팔십 개 정도나 매년 수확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올해 이제 김장배추 무 심기, 김장무, 김장배추 심기를 다 끝냈습니다. 아, 요거 이제 김장할 때까지 커가는 모습도 좀 저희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귀촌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